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장TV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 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소렌토 7인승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2017년 7월식 실주행거리가 1 1만 k 로 주행한 단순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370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처음에 말씀드린 추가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11만 458km 주행했습니다. 외관 보실 때 보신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패들시프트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눈밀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은 총네가지입니다 그중에 첫 번째는 외관 보실 때 보신 3열 시트. 그래서 7인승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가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스타일업입니다. 스타일업에는 대표적인 게 안개등, 크롬휠 이렇게 들어갑니다. 마지막 네 번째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잘 됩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마찬가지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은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올뉴 소렌토 구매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고 미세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소렌토 7인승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2017년 7월씩 실주행거리가 11만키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